보건복지부와 한국한의약진흥원이 2025 한의약 건강돌봄 사업 성과대회를 개최하여 사업을 통해 지역사회 건강복지 증진에 기여한 우수사례를 발굴하고 성과를 공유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한의약 건강돌봄 사업은 고령화, 만성질환 등 지역사회의 복합적인 건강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 한의약 방문 건강관리 서비스를 기반으로 지역 내 다양한 보건 및 복지 서비스를 연계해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이번 대회에서 보건복지부 장관상 대상은 경기도 부천시와 인천광역시 연수구가 수상했으며 최우수상은 광주광역시 북구, 경기도 고양시가, 우수상은 경기도 안산시, 부산광역시 북구가 각각 수상했습니다. 이날 정영훈 보건복지부 한의학정책관은 정부는 지역 중심 통합 돌봄 체계를 통해 질병 예방과 만성질환 관리 등에서 한의약 건강돌봄 사례를 만들어 나가고 있다며 앞으로도 중앙정부, 지자체, 지역 한의사회가 협력해 한의약 건강돌봄 사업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